매일 묵상 이십삼 년 시월 이일 월요일. 오직 하나님만 참되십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그러면 유대 사람이라고 해서 무슨 혜택이 있고 할례에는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여러모로 많습니다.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무효화시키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 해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기록되기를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롭다는 인정을 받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려 하십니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내가 사람들이 말하는 논리대로 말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를 내리신다고 해서 불의하시다는 말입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심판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반박할 것입니다. 내 거짓으로 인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더욱 풍성해져서 그분에게 영광이 됐다면 왜 내가 여전히 죄인으로 심판을 받느냐? 그리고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그렇게 말한다고 비방하니 그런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자신의 의로는 참되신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로마서 삼 장 팔 절에 심판은 헬라어 동사 선고하다라는 뜻의 헬라어 동사 카타크리노에서 파생되었고 심판, 정죄는 의롭다고 선언함이라는 뜻의 칭의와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죄가 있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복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받고 영과 육이 모두 유익을 얻습니다. 그것은 참되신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백성에게만 해당되는 일입니다.
첫째, 유대인의 나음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인 유대인에게는 여러 유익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한 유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며 지혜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은 그 귀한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도 붙잡지도 못했고 말씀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미쁘심을 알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유를 하나님에게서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했으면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잘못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참되시고 미쁘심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거짓된 사람의 잘못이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셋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알라. 사람의 불의로 인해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때문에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옳지 않다는 주장은 궤변에 불과합니다. 사람의 불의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십니다. 자기 불의와 죄를 정당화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훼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자신의 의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죄사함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사람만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삶의 적용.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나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어김없이 사실이라는 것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모든 것을 책임질 수 있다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진리로 이끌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인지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는 결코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해 오신 수많은 기적 앞에 경외감을 느낍니다. 핑계를 버리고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간절히 믿고 따르며 살아갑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서는 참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